안녕하세요, 곰순입니다. 1시간 30분을 달려 충남 서산의 한우 목장길에 왔습니다. 작년 말 이 한우 목장에 아주 걷기 좋은 웰빙 산책로가 새롭게 만들어졌는데요. 최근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서산의 핫플이 되고 있습니다. 110대 정도 주차 가능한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장이 부족할 때는 이렇게 도로변 주차를 해야 할 듯합니다. 한우 목장길은 총 2.1km 정도인데요.
여기를 한 바퀴 이렇게 삥 돌아서.
풍광을 즐기면서 천천히 걸어도 1시간 30분 정도면 다 돌아볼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기분 좋은 초록의 언덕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소들이 통과하는 문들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막 공사가 끝난 입구 부분을 지나면 완연한 초록의 언덕이 시작됩니다. 산이 많은 한국의 지형 특성상 이런 낮은 구릉지의 목장이 쉽게 접근이 가능한 곳에 있다는 사실이 참 신기한데요. 알프스 언덕을 꼭 닮아 있습니다. 이 목장은 박정희 시대의 2인자였던 고 김종필 전 총리가 만든 목장이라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김종필 목장이라고 부르기도 하던데요. 그 후 부정축제 재산으로 판정되어 국고에 환수되면서 축협의 서산 목장이 되었었고 지금은 농협경제지주 소유의 한우 개량사업소가 되었습니다. 2010년 구제역 파동으로 폐쇄된 후 24년 12월 말 산책로를 만들어 일반에게 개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록의 목장이 공개되는 것은 25년 4월 지금이 15년 만인 셈입니다. 뒤를 돌아보면 주차장 맞은편 언덕 위에도 목장이 펼쳐져 있는데요. 이 한우 목장은 여의도 면적의 3배가 넘는 크기라고 합니다. 오늘 하늘이 좀 변덕스러운데요. 파란 하늘이 보이는 날에 방문하면 정말 좋을 듯하죠. 컴퓨터 배경화면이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푸른 초원의 언덕으로 걸어가는 길, 누구에게나 로망이 되는 꼭 걷고 싶은 길일 겁니다. 이 목장은 씨한우를 관리하는 곳이어서 사람들의 신발에서 묻어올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 초원에서 일정 부분 높여서 데크길을 만들었습니다. 데크길이 약간 출렁거리기도 하네요. 목장길에서 가장 높은 부분에 왔습니다. 서산시의 관광 캐릭터인 가티와 오슈가 여행객을 반기고 있는데요. 서산 가로림만에 있는 점박이물범을 상징하고요. 같이 오세요라는 뜻의 충청도사투리라고 합니다. 전망대 아래쪽과 오른쪽으로 아름드리 벚나무들이 보이는데요. 초록의 목장 위에 줄지어 핀 벚꽃이 참 예쁩니다. 한국에 이런 풍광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올해는 특이한 날씨로 늦게 피고 오랫동안 개화되어 이런 풍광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 보면 벚꽃 숲속에 작은 호수가 하나 보이는데요. 초원의 언덕 아래 숲속의 작은 호수. 초원을 사막으로 바꾼다면 마치 중국의 유명한 관광지인 월아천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언덕 아래 벚꽃 숲속을 자세히 보면 호수가에 작은 정자도 있고 떨어진 벚꽃잎이 호수를 반쯤 덮었습니다. 벚꽃잎 호수, 그러나 출입은 할 수 없는 곳입니다. 전망지점 뒤쪽으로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는데요. 고속도로 너머에도 목장은 이어져 있습니다. 이국적인 풍광의 광활한 목장을 천천히 눈에 담아보고요. 벚꽃 아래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내리막길 중간 지점은 양쪽으로 늘어선 벚꽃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초록의 목장, 그리고 파란 하늘, 그 아래 멀리 서산 시내의 모습도 보입니다. 오늘이 4월 18일인데요. 지금은 벚꽃이 지고 있는 시기라 화려함이 좀 덜하긴 하지만 며칠 전이었다면 저 벚꽃의 풍광은 정말 대단했을 듯합니다. 중부지방에서 가장 멋진 벚꽃 여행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리막길은 도로변에서 왼쪽으로 이어지는데요. 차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서 정겨운 시골 마을길을 걷는 기분입니다. 건너편 목장 언덕과 그 아래 예쁜 카페 건물의 조화도 멋지네요. 건너편 언덕으로의 출입은 되지 않는군요. 벚꽃길 언덕 너머에 한우 사육 축사가 있어 보호구역인 듯합니다. 씨한우 한 마리의 가격이 20억을 초과한다고 하니 엄격하게 관리하는 것이 당연하겠죠. 한 바퀴를 돌아오니 하늘이 맑아졌습니다. 서산 한우 목장길, 충청 지역 최고의 여행지가 될 것 같습니다. 한우 농장에서 자동차로 5분 거리, 겹벚꽃으로 유명한 개심사로 가고 있습니다. 목장 바로 옆 호숫가를 통과해서 가는데요. 벚꽃과 겹벚꽃 가로수가 아주 아름다운 길입니다. 겹벚꽃은 전혀 피지를 않았군요. 사실 봄의 이 길은 짧지만 정말 예쁜 길인데요. 봄은 어디나 아름답겠지만 봄은 역시 바깥 세상으로 여행을 하는 이에게 가장 먼저, 가장 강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호숫가 도로변 작은 쉼터에 주차를 하고 도보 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이 다리는 개심사 입구로 연결되는 자전거 길입니다. 다리에서 바라보는 호수의 봄, 참 좋습니다. 여기서 길을 따라 계속 걸으면 개심사 입구에 도착되는데요. 저는 다시 돌아와서 자동차로 이동을 했습니다. 개심사 입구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주차를 하고 15분 정도 걸어야 개심사를 만날 수 있는데요. 최근 유명세를 반영하듯 꽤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입구의 상가를 지나고요. 상왕산 개심사라는 현판을 마주합니다. 개심사는 백제시대에 창건한 사찰로서 마음을 열어주는 절이라는 참 멋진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한 숲속을 잠시 걷습니다.
겹벚꽃이 아직 개화 전이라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요. 일주일 뒤쯤은 아주 많은 사람들이 방문할 듯 합니다. 잘 정돈된 숲길, 낮은 계곡 물소리, 마음이 열릴 듯한 고요함, 그리고 산새 소리. 개심사를 방문하는 이유는 이 길에서 이미 찾은 듯합니다. 개심사에는 이 범종각이 유명한데요. 구부러진 소나무 기둥이 아주 특이하죠. 하지만 개심사를 찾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범종각보다는 바로 옆에 이 겹벚꽃을 보러 오는데요. 꽃망울만 맺혀 있고 아직 피지를 않았습니다. 일주일쯤 뒤에 만개할 듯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아주 보기 힘든 청벚꽃이 여기에 있습니다. 대웅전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명부전이 있는데요. 그 건물 앞에 단 한 그루 청벚꽃이 있습니다. 꽃이 약간 녹색을 띠고 있어 청벚꽃으로 불리는데요. 청벚꽃은 개화가 겹벚꽃보다 더 늦을 듯합니다. 작년 말 절 입구에 청벚꽃 한 그루가 더 심어졌는데요. 내년부터는 이 나무에서도 꽃이 피겠죠. 올해 개심사의 겹벚꽃, 청벚꽃은 4월 25일쯤 필 듯합니다. 개심사를 내려오는 길, 산새들의 노랫소리를 한참이나 듣고 있었습니다. 사랑의 대화겠죠. 한우 목장길과 개심사 여행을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rmsen's Travel Note.